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하나, 둘, 셋, 넷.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No other maker 방주를 지었죠. We are the makers. 하나님 나라 이뤄요. The Lord is our maker, creator, 그 말씀 따라. We listen to God, listen to God. 모두가 yes 할 때 I said no. 이건 정말 생각보다 쉽지 않아. 때론 내가 바보인 것 같아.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oh, 진리는 진리. 담대하게 가, 표대 향해 가, 부르심 따라. He calls us the righteous. 우린 죄인이지만 He calls us co-workers. 우린 연약하지만 그 사랑 우리와 함께 하려고 그 사랑 우릴 구원했네. 찬양했나 신실한 그 사랑처럼 변치 않고 주님 따를래요. 주 날 포기 않으시듯이 나도 주님 포기 않아요. We are the no makers. No other maker. 방주를 지었죠. We are the makers. 하나님 나라 이뤄요. The Lord is our maker, creator, 그 말씀 따라. We listen to God, listen to God. 여기 구원 방주 짓고 나 외쳐. 친구야 여기 와 너도 와. 무거운 짐 다 벗고서 쉬어. 참 평안. 나를 봐 뭔가 다르게 좀 행복해 보이지 않니? 네 모습 그대로 예수께로 와. 방주에 올라타. He calls us the righteous. 우린 죄인이지만 He calls us co-workers. 우린 연약하지만 그 사랑 우리와 함께 하려고 그 사랑 우릴 구원했네. 찬양해 나 신실한 그 사랑처럼 변치 않고 주님 따를래요. 주 날 포기 않으시듯이 나도 주님 포기 않아요. We are the no makers. 저 하늘의 무지개 볼 때마다 나 생각해. 우릴 포기 않으신다는 약속. 저 하늘의 구름을 볼 때마다 나 생각해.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주님 저 구름 속에 무지개는 분명 있는데 이 비는 도무지 그칠 것 같지 않아요. 오랜 기다림에 흔들리는 사람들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하셨는데 하나님 나라 소망하게 하소서. 이미 이루셨고 아직 기다리시네. 더딘 것이 아니요 오래 참으사 영광의 그날에 구원 얻게 하려 하시네. 저 하늘의 무지개 볼 때마다 나 생각해. 우릴 포기 않으신다는 약속. 저 하늘의 구름을 볼 때마다 나 생각해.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주님 저 구름 속에 무지개는 분명 있는데 이 비는 도무지 그칠 것 같지 않아요. 어두운 바닷속에 신음하는 사람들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시는 하나님 마음 내가 전해줄래요. 구원의 길이 아직 열려있다고 누구든지 값없이 그저 오라고 약속의 그날에 우리 함께 노래하자고. 저 하늘의 무지개 볼 때마다 나 생각해 우릴 포기 않으신다는 약속. 저 하늘의 구름을 볼 때마다 나 생각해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은 마리아와 요셉은 어떻게 예수님의 엄마 아빠가 되었을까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눌게요. 친구들, 마리아와 요셉이 결혼을 하기로 약속했는데 어느 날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마리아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으니 임신하여서 아들을 낳을 건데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해라 라고 천사가 나타난 거예요. 마리아는 깜짝 놀라서 하지만 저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죠? 라고 깜짝 놀란 거예요. 그때 천사는 아니야, 너는 성령으로 임신한 거야. 그 아이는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이야. 하나님께서는 그 일도 다 행할 수 있어 라고 하시는 거예요. 천사의 말을 들은 마리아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친구들 퀴즈예요. 1번 슬퍼. 2번 말도 안 돼, 그럴 수 없어. 세 번째 아멘, 하나님을 믿어요. 과연 뭘까요? 맞아요. 아멘, 하나님을 믿어요 라고 마리아가 반응했어요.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볼까요? 목사님을 따라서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구원할 자 이심이라 하니라. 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아멘. 21절 말씀 아멘. 우리 같이 영상 보고 올게요.
하하하, 나 잡아봐라.
<laughs> 요셉, 잡히면 가만 안 둬.
못 잡겠지?
<laughs> 아우, 진짜.
으차. 어? 어? 어?
어?
<laughs>
<laughs>
요셉, 이 꽃 너무 예쁘다.
너가 더 예뻐, 마리아.
어머, 너도 멋져. <laughs>
<laughs> 우리 이제 약혼하면 자주 보기 어렵겠다. 그치?
응, 아무래도. 그래도 날 잊지 않을 거지?
아, 당연하지.
여기 선물이야.
마리아.
이 꽃을 보면서 날 잊지 않기야.
응.
그랬는데 말이야.
너 그거 들었어?
어?
마리아가 임신했대.
뭐? 처녀가 임신을 하다니.
어? 빨리 가자.
그래.
요셉, 네가 가장 힘들겠지. 힘내거라.
하나님, 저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에이,
요셉, 요셉,
누구세요? 어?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마라. 이 아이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니라.
네? 성령으로 잉태되었다고요? 마리아가 거짓말한 게 아니었어. 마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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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아!
요셉? 여긴 어쩐 일이야?
마리아, 우리 결혼하자.
어? 결혼? 너의 삶을 어렵게 할 수 없는 걸.
마리아, 우리에게 일어난 놀라운 상황을 나도 알게 됐어.
어?
천사가 다 말해줬어. 이제 걱정하지 않아도 돼.
요셉, 너도 믿게 됐구나.
하나님께서 너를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신 거야.
응, 우릴 통해.
응! 하나님, 감사합니다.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대 라고 수근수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요셉은 그 이야기를 듣고 너무 슬펐어요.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어떻게 마리아가 임신을 했지? 너무 슬퍼. 나는 마리아와 헤어져야겠어. 흐흐흐. 요셉은 너무 슬퍼서 울고 마리아와 헤어지려고 했어요. 그런데 다시 천사가 마리아에게, 요셉에게 나타나서 다윗의 자손 요셉아, 마리아와 결혼하는 것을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를 너의 아내로 맞이하여라. 왜냐하면 마리아는 그 임신한 게 성령으로 말미암은 거야. 성령 하나님이 잉태하게 하셔서 임신하게 하셔서 아들을 낳을 건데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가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야 라고 얘기해 준 거예요. 여러분 친구, 두 번째 퀴즈예요. 잠에서 깨어난 요셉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너무 슬퍼 흐흐흐. 2번 말도 안 돼. 세 번째, 하나님을 믿어요. 뭘까요? 맞아요. 세 번째, 그 요셉도 마리아가 임신한 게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었어요. 짜자잔. 그래서 요셉이 마리아에게 우리 결혼합시다, 마리아 라고 한 거죠. 결국 그 잉태된, 임신된 아기 예수님이 마리아를 통해 태어나신 거예요. 짜자잔. 마지막 세 번째 퀴즈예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퀴즈 내는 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다. 이 사실을 우리 친구들은 믿나요? 1번 아니요, 말도 안 돼요, 슬퍼요. 2번 말도 안 돼. 세 번째, 하나님을 믿어요. 친구들 정답은 뭘까요? 맞아요. 아멘. 하나님을 믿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딱 하나 오늘 기억하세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어요. 목사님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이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바른 자세로 앉고 두 손 짝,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죄에서 구원해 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사랑하는 친구들이 그 예수님을 믿고 무럭무럭 건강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2024년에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칠게요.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